자, 여기 보면 주머니 A에 숫자 1이 적혀있는 공이 있다. 이렇게 들어있대. 어쨌든 좀 지워서 보내줄래 제발?
아, 네.
여기 1, 2, 2, 3, 3, 3. 그 다음에 이제 시행 자체가 처음에 세 개 공을 뭐죠? <laughs> 뭐죠? 세 개의 공을 꺼내서 B에 넣고 나서, 그러니까 B에 먼저 넣고 나서 그 이제 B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뽑는 거지.
네.
그걸 이제 다시 되돌려 놓고 그 두 번 반복한답니다. 그럼 이거는 실제로 두 번 하는 게 아니죠.
네.
표를 그리는 거죠. 한 번을 시행했다라고 생각했을 때 결과값으로 얻을 수 있는 걸 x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건 1, 2, 3이요. 그러면 x가 1이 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일단 세 개를 뽑아서 맞지?
네.
B에 넣고 그 B에서 한 개를 뽑는 과정을 생각해 줘야 되는데 헷갈릴 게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개념이든 괜찮은데 뭐 상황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세 개를 먼저 뽑아요.
네.
맞죠? 세 개를 뽑아서 그 중에서 또 한 개를 뽑아요. 내가 원하는 걸 뽑으면 되지. X가 1이다라고 하면 1을 뽑아줘야 된다는 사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1을 뽑게 1이 들어가게끔 일단 세 개를 뽑아줘야 된다는 것. 그럼 1은 뽑혔습니다. 근데 확률을 따지려면 전체 경우에서 필요하니까 6개 중에서 3개. 그럼 이걸 중요한 거야. 6C3을 하는 순간 서로 다른 6개라고 보는 거죠.
네.
6C3분의 그 다음에 1은 뽑혔고요. 나머지 아무거나 상관없지 않겠니?
네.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서 5C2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5C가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남아있는 5개 중에서 아무거나 2개 꺼내는 거. 그리고 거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뽑혔다. 어떤 예를 들어도 이게 찝찝할 수 있거든. 2랑 3이랑 숫자 개수 다르고 뭐 이제 숫자 같은 것끼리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그래서 6C3이라고 한 거잖아.
네.
맞지? 그래서 어떤 예를 들어도 상황이 똑같다라는 걸 몇 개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덜 찝찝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무거나 1을 포함해서 3개를 뽑았으니까 그 중에서 1을 뽑는 경우에 확률은 3분의 1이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20분의 10인가요? 그래서 이거는 6분의 1의 확률을 가지겠네요.
네.
그 다음 x가 2다라는 거. 여기서부터 조금 중요해요.
네.
여기서 우리 같이 고민해 봅시다. 저는 어떻게 하냐면 찝찝한 게 싫어요. 2가 일단 내가 처음에 3개를 뽑을 건데 2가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선생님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케이스를 나눠요.
네.
2가 한 개 뽑힐 때, 2가 두 개 뽑힐 때. 왜냐하면 이 확률이 달라지거든요.
네.
저는 일단 그게 찝찝했기 때문에 그냥 나눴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어떻게 나눴냐? 2가 한 개 들어가는 경우, 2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는 경우로.
네.
그럼 이거는 위에 거랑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6C3분의 2가 한 개 뽑혔고 2가 안 뽑혔다. 근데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틀리는 거야.
네.
우린 6C3 자체가 뭐라고? 서로 다른 6개 중에 3개 뽑는 거잖아.
네.
그러면 2개, 2를 2개 중에 1개 뽑았습니다 라는 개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아, 이걸 안 해서 다르게 나오는
이걸 맞아. 이걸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헷갈린다는 거지. 6C3이라고 하는 순간 서로 다른 걸로 봐야 돼.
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4개 중에서 아무거나 2개 뽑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상황을 생각했을 때 3개 뽑힌 것 중에서 2는 1개 있으니까 3분의 1의 확률을 가지고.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연습하나? 6C 3분의 2C이다 라고 하는 거죠. 2는 2개 다 뽑혔습니다 라고 하고 나머지 4개 중에서 아무거나 1개 들어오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 확률 달라진 건 난 쬐다고 했어. 3분의 2요.
네.
총 3개 뽑힌 것 중에서 2가 2개 있으니까 2가 1개 나올 확률은 3분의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20분의 12 이건가요? 4가 돼서 5분의 1이 되고요. 얘는 20분의 4 곱하기 3분의 2. 그럼 이거는 5, 15분의 2네요. 그럼 15분의 3이니까 15분의 5, 3분의 1의 확률을 가지겠습니다.
네.
됐나요? 그 다음 x가 3일 때. 자, 생각해보면 이게 2분의 1이 나와야지 덜 찝찝한 거겠죠? 2분의 1이 나와줘야 되는데 뭐 시간이 없다면 그걸 2분의 1로 치고 넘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조건부가 아니니까 자세하게 할 필요도 없죠. 자, x가 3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제는 더 빡세나? 모르겠다. 또 케이스를 나누겠다는 생각.
네.
3이 1개 뽑힐 때, 2개 뽑힐 때, 3개 뽑힐 때. 3이 1개, 3이 2개, 3이 3개 뽑힐 때. 그러면 3이 3개 뽑힐 때 너무 쉽다. 6C 3분의 1이겠죠. 뭐 3C 3으로 하셔도 되고. 그럼 이건 확률을 하면 돼, 안 돼?
1이요.
그렇죠. 확률을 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3개가 다 3이니까. 그 다음에 3이 2개 뽑히는 경우는 3개, 3, 3개 중에서 2개 뽑힙니다. 그 다음 나머지 3개 중에서 1개 뽑힙니다. 그리고 이제 3이 2개 있으니까 3분의 2의 확률이고, 이 같은 경우는 6C 3분의 3, 3개 중에서 1개 뽑힙니다. 나머지 3개 중에서 2개 뽑힙니다 라고 하고 3분의 1의 확률을 가진다는 것.
네.
그럼 얘는 <clears throat> 3, 3 한 개 지워주면 20분의 3, 얘는 3, 3 한 개 지워주면 20분의 3, 여기 이게 약분해서 10분의 3. 그 다음에 이거는 20분의 1.
네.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20분의 4죠. 그럼 10분의 2지.
네.
이거 더하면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됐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같이 해야죠. 네가 해야지. XPX 확률 평균 표본 평균이죠. 말 자체가 표본 평균이라고 했어.
네.
그 다음에 X bar가 2가 되는 것 생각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네.
그럼 이거는 이제 중요한 개념이에요. 지금 네가 저번에 질문했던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임의 추출은 항상 복원 추출이야.
네.
두 번 n이 2다라는 걸 이미 추출했다는 것은 한 번 뽑고 한 번 뽑고 하는 거야. 한 번에 두 개 뽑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균 자체가 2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즉 두 번 했는데 그 두 수의 평균이 2가 된다는 것은 합이 뭐다라는 거.
4요.
그렇지. 합이 4가 되게끔 1, 3 있고요. 2, 2 있고요. 3, 1 있고요. 이렇게 나눠줘야 된다는 거. 알겠죠? 괜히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는 게 아니라 다 째십시오. 그러면 그에 대한 확률은 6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죠.
네.
기억하지? 6분의 1, 3분의 1, 2분의 1. 그 다음에 이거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그 다음에 이거는 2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더하면 6분의 1이지?
네.
18분의 2 더하기 3. 18분의 5가 답이 되겠네요.